주물럭 불고기인가요?
이거 편집해주세요. 여기 맞추면. 아니 아니 하지 마세요.
빨리 정확하게 정확하게. 덕질을 계속하기엔 못생겼다?
아, 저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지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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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세대공감 퀴즈를 통해서 요즘 청소년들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는 신조어와 문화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지 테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분씩 자기소개 해드리고 여기 달고 있는 명찰의 의미도 같이 설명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직 이십 대 미래 센터장을 꿈꾼다 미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고요. 어, 한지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곧 사십 대 썸머입니다.
이 톡띠는 무슨 의미일까요?
알 것 같은데 바로 맞춰도 되나요?
지민! 카톡 아이디?
미센 틱톡 아이디.
틱톡 아이디요?
아니에요? <laughs> 당연한 줄.
아니, 알 것 같다고 자신 있게.
틱톡 아이디 아니었어?
정답입니다.
틱톡 아이디 아니에요?
카톡 아이디를 톡띠라고 청소년들 사이에서 부른다고 해요.
말도 안 돼.
틱톡 아이디 뭐죠?
요즘 애들 틱톡 많이 하지 않나? 아,
닭통알.
아, 아는데. <laughs> 맨날 아는데.
공부하셨나요?
지민!
네, 지민.
갑자기 통장을 보니 알바를 해야 될 것 같다.
아, 맞다, 맞다.
맞아요.
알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칠백.
항상 아 하고.
아, 이건 제가 확실히 알아요.
<laughs> 아니, 저기 미센은 항상 아 하면서 아는 척을 하는데 맞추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아.
이건 확실히 알기 때문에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양보까지.
양보까지.
아, 네, 문제 내주세요.
저게 뭔데?
이게 문제예요.
뭐요?
칠백.
저게 무슨 의미인지?
칠공공. 이게 무슨 의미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칠백? 칠, 칠백?
이랬는데 또 아니면 어떡하지?
정답! 공공칠 시리즈 알죠? <laughs> 그 공공칠 혹시 거꾸로 쓴 거 아닌가요? 칠공공.
아닙니다.
아, <laughs> 아니군요.
칠백? 아, 난 도무지 칠백 원밖에 생각이 안 나.
어렵다면 제가 맞춰도 돼요? <laughs>
한번 그래 어디 한번 맞춰볼까요?
정답 미센.
미센.
귀여워.
정답!
어째서?
어째서?
칠이 저렇게 칠 말고 이렇게 기역처럼 생긴 칠 있잖아요.
아.
그렇게 쓰면은 귀여워 초성이 되죠.
정답! 귀여워!
뭐야?
갑자기 웃긴 게.
지민!
지민.
덕수궁 계단을 못 올라가?
아닙니다.
정, 썸머!
썸머.
덕질을 계속 못하겠다.
아니에요.
어, 맞는 거, 아, 아니야?
아, 어, 어, 근데, 근데 뭔가 덕질일 것 같아.
저 덕질은 맞아요.
어?
맞죠?
지민! 덕질을 계속 하기엔 못생겼다?
아니에요.
아니, 이 사람 너무하네. 외모 지상주의네. 외모 지상주의. 어? <laughs> 못생기면 덕질 안 합니까? 아이고.
아,
어, 이거 흔들리네. <laughs>
방어막.
네.
덕질을 하려니, 아, 썸머. 덕질을 하려니 계좌가 부족. 왜?
하려니. 아, 뭐라고요? 덕질을 하려니?
덕질을 하려니 계좌가 부족해서 못하겠다.
아니에요.
어, 계좌.
이 정도면 저도 헷갈려요. 제가 알고 있는 게 맞나?
썸머, 덕질을 하다가 계산을 못하겠다. 지금 계속 틀리고 있는 건가요?
계산?
아니에요.
뭐지?
미센. 덕질하는 사람은 개를 못한다?
맞아요.
어, 맞아요?
어?
정답입니다.
청소년들이 개를 한다고요?
아니야, 그 개가.
아니, 근데 왜 덕질을 하면 개를 못하죠?
그 개가 돈 그런 개가 아니고.
덕개못의 뜻은 팬은 개를 못한다라는 의미로 오히려 팬인 경우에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을 마주치기 어렵다는 뜻입니다.
아, 그러면 아까 발음 틀린 거 아니에요?
아,
개를 못한다라고 해야 되는데 개를 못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못한다.
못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그러면 우리 지민님은 한지민 씨를 너무 좋아하잖아요. 만나본 적이나 뭐 멀리서라도 본 적 있어요?
아, 아, 한 번도 못 봤어요. 이것이야말로 덕계못 아닌가요?
제가 어, 드라마를 잘 보지는 않는데 이 슬기로운 의사생활 되게 좋아해서 열심히 보고 있잖아요. 거기에 나오는 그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 누구죠?
김성?
석형이?
석형이.
그 양석형 교수님 사랑합니다.
<laughs> 갑자기 사랑 고백. 우리 미세는 있나요?
어, 저는 덕질을 할 정도로 사실 좋아하는 연예인은 없는데 요즘 김선호가 그렇게 잘생겼다.
누구?
<laughs> 김선호요.
사랑합니다.
<laughs> 질 수 없다. 한지민 사랑합니다. <laughs> 덥네요.
자, 다음 문제 이어가시죠.
아이돌을 좋아하는 청소년들 사이에서는 각자 좋아하는 아이돌 멤버의 이름을 한 글자씩 따서 땡프라고 서로를 칭하는데요. 여기서 프의 의미가 prince 또는 princess가 맞다면 O, 아니면 X를 적어주세요. 하나, 둘, 셋! 정답은 X입니다.
무슨 뜻인가요?
역
설명해 주시죠.
음, 어쨌든 prince나 princess는 아닐 것 같아서 X를
엘프?
아.
했는데 혹시 엘프?
엘프?
주불이라는 단어는 주문 불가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하나, 둘, 셋. 정답은 X입니다.
주불이 뭐지?
뭐죠 그러면?
주물럭 불고기인가요?
주불이라는 단어는 주소 불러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
지읒, 비읍, 지읒, 이응은 제발 좀요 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어? 어?
어.
어, 이거 확실히 아는 거 맞아요? <laughs>
정답은 X입니다.
아. 그럼 뭐예요?
무슨 뜻이죠? 정보 좀요.
네, 정보 좀요 라는 뜻으로 청소년들끼리 정보를 이제 공유하고 싶을 때
아. 아, 정보 좀 달라고?
네.
아.
힌트를 드리자면 이것도 줄임말이고요. 약간 자기가 잘못했을 때
잘못했어. 잘못했어.
이런 단어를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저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스스로 두 번째 글자
혹시 이건가?
두 번째 글자까지만 좀 알려주시면. 네.
스스로 불러온
불러온
아.
스스로 불러온 지민!
너무, 너무 다 알려줬다.
어, 스스로 불러온 재앙.
아, 맞아.
맞아?
정답입니다.
<laughs> 이렇게 바로?
맞아, 맞아.
어.
네, 스스로 불러온 재앙이라는.
아, 왜, 아, 자기가 잘못했을 때 이게 내 스스로 불러온 재앙이다.
아, 스스로 불러온 재앙이라고.
네, 맞습니다.
일본어 아닌가요? <laughs> 어, 하라며. 지민! 하라며! 너가 하라며! 그래서 했잖아.
어, 아니에요.
어, 썸머 하고 라면을 먹고 매워한다라고 하기에는 맞을 것 같아요. <laughs> 뭐지? 힌트 주세요.
가수들이 내는 앨범에 관련된 신조어예요.
혹시 지민, 이런 좀 비슷한 건가요? 하늘에서 내려준 뭐 라이브 실력 뭐 그런 아,
<laughs> 전혀 아닌 것 같아요.
아주 아니라고.
전혀, 아니- 전혀 아니라고. 하늘에서
노래랑 관련된 매로 시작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레인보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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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민!
지민.
메들리?
오!
아, 아, 근데 연결을 못하겠어.
어!
지민! 하, 하루 종일 듣는 라이브 메들리.
아니에요.
하루 종일 아니잖아.
하라가 한 단어예요. 한 단어를 이렇게 줄여놓은 거예요.
아, 어, 너무 어렵다, 이거.
진짜 슬프다.
이 단어의 이름을 가진 아이돌도 있어요.
너무 어렵. 아,
아이돌?
아, 미쌤. <laughs> 하이라이트 메들리.
정답입니다.
아!
아,
하라메는 하이라이트 메들리라는 뜻으로 곧 발매될 앨범 전곡을 하이라이트만 뽑아서 미리 보기로 만든 티저를 얘기한다고 해요.
아.
요즘도 그게 있나요? 저 일 분 미리 듣기? 뭐 이런 거 이용 많이 했었거든요.
티저가 많이 나오죠, 요즘. 티저.
티저. 아, 어, 티저는 나도 아는데.
어, 이거 우리 어렸을 때
어, 그건 그냥 불소 아닌가요? 불소.
지민 불렸을 때 소방서.
아니에요.
정말 이렇게 틀리기가 쉽지가 않을 텐데.
이것도 에스엔에스랑 관련이 있는 단어예요.
어, 에스엔에스 관련 너무 어려워요.
네. 불타는 소시? 불타는 소? 불타는
어, 뭐야, 불타는 정확하게, 정확하게.
정확하게, 정확하게, 정확하게.
불타는
불타는 어, 소 소식?
소식? 소식. 소문.
아니 아니 하나 정확하게 정확한 거.
정확하게, 정확하게. 소식.
땡!
정답!
지민!
불타는 소문!
지민, 지민, 지민! 지민, 지민!
엄마 불타는 엄마 불타는 소문!
아니에요.
윗쌤. 불타는 잠시만.
땡!
어? 잠시만.
어 뭐라고?
말 안 했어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이, 일, 땡!
네. 썸머 불타는 소쿠리.
소문이요? 윗쌤. 불타는 소통.
정답입니다.
아! 아니 근데 왜 불타는 소통이에요?
그러니까 되게 소통이 네, 많이.
불타에 소통한다고? 아, 어 그럼 저희도 되게 비슷하네요. 저희도 일하면서 불소하잖아요.
오늘의 일 등은 미센,
와!
삼 등은 썸머가 되겠습니다.
와! 아, 굉장히 이럴 줄 알았으면 어차피 꼴찌를 할 걸 알았으면 컨닝도 하지 말고 얌전히 있다가 꼴찌를 할 걸 그랬습니다. 오늘의 콘텐츠 재미있으셨나요? 앞으로도 와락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 자, 모두 맛있게 드세요.
잘 마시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비록 꼴등을 했지만 기분이 매우 매우 좋습니다. <laughs> 좋아?
잘 마시겠습니다.
자, 안녕.